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大家好.
아, 교수님, 저희 집 근처에 막 일 등, 이 등 복권 당첨이 많이 된 복권집이 있어요.
음, 어,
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복권을 사봤거든요.
아,
당첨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운에 맡겨봐야 되겠죠?
음, 음,
이럴 때 운에 맡겨봅시다.
음.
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?
아, 중국어로 하면 사자성어도 있어요.
아,
听天由命.
听天由命.
그래서 이런 경우는 听天由命吧.
听天由命吧.
예.
아, 중국엔 정말 사자성어로 표현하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예.
네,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음. 예. 听天由命吧.
听天由命吧. 아, 정말 간단하고 귀에 쏙쏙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.
음. 예. 사자성어 잘 배우면 중국어 더 고급스럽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네. 네, 여러분도 따라해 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배워봅시다. 大家再见。
再见。